여러분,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십니다. 오실 때 깃발을 한번 어, 다 받으셨죠? 아, 이걸 한번 흔드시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더 힘차게 한번 흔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너무 어지러워요. 막 흔드니까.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 우리 저 뒤에 윤행섭 집사님께서 이 깃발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깃발이 들어오는 것은 우리에게 사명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라고 하신 귀한 사명이 이제 들어옴으로 이제 우리 뉴패밀리 전도축제 열두 번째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의 축복과 여러분의 큰 환호성과 환영하는 목소리로 우리의 사명을 우리의 마음속에 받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우리 깃발이 입장할 때 큰 소리로 할렐루야 응원하면서 흔들면서 깃발을 맞이하겠습니다. 깃발 입장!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더 힘있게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는 소망의 기쁨, 사명의 깃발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김정욱 집사입니다.
김미영 집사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오늘부터 우리 교회에서는 십이 차 뉴 패밀리 전도 축제를 시작하려 합니다. 전도 사역은 예수님께서 주신 대단히 중요한 위임 명령입니다. 성도님들께서도 다부진 마음으로 뉴 패밀리 전도 사역에 적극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선포하며 오늘 나눠드린 깃발을 흔들며 큰 소리로 아멘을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선포합니다.
우리 오산수청교회는 예수님께서 남겨주신 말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전도의 위임 명령을 가슴에 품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팔월 이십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십이 차 뉴 패밀리 전도 축제 사역을 시작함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뉴패밀리 전도축제의 세부 사항을 소개할 박봉학 안수 집사.
아내 김미영 집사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laughs>
김 집사님, 이번 전도, 전도축제가 벌써 십이 차네요.
그러네요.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근본 전도축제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네, 출정식을 가지는 오늘 팔월 이십일부터 제이 차, 어, 이 차 전도축제가 있는 구월 이십사일까지 삼십사 일간 진행됩니다.
십이 차 전도축제는 우리 안수 집사 부부가 진행을 한다죠?
네, 맞습니다. 제가 옆에 있고요. 안수 집사의 부부님들께 정말 좋은 경험이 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초청 목표가 얼마나 몇 명이나 됩니까?
네, 일 차, 이 차 합해서 오백 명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중에서 오십 명을 우리 교회 새가족분으로 세우는데, 어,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열심히 전도해야 되겠네요.
네. <laughs>
이번에도 전도 시상이 있죠?
그럼요, 당연히 있죠. 어, 개인별, 구역별 시상이 있고요. 또 잘 정착시키시는 분들한테는 정착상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성도 여러분께서는 많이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번엔 강사님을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번 강사님은 구월 십칠일 일 차 때는 아, 예술감독 김진규 감독님께서 다시 한번 오십니다. 그 이 차 때는 아, 우리 플루티스트 송솔나무 선교사님께서 오시는데, 송솔나무 선교사님 이력이 좀 어떤 게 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혹시 엠비씨 드라마 허준 보셨어요?
아, 예, 봤습니다. 그 허준 그 환자들을 돌보는 그 모습 보고 정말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 유명했던 허준, 또 동이, 이산, 이게 여-, 너무나 인기 많았던 드라마 오에스티 음악을, 어, 작곡하고 연주하신, 어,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아, 선교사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십니까? 아, 우리 이제 여러분께서는 좀 더 용감하고 씩씩하게 우리 전도를 위해서 친구와 이웃분들을 좀 다가가서 교회로 초청해 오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는 하만수
김희진 집사입니다. 오늘 이 출정식 예배를 위해 준비하시고 참여하시고 예배 자리를 지켜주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벌써 열두 번째 뉴패밀리 전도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출정식 예배를 오늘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제 오늘부터 삼십사 일간 하나님과 성도님들과 함께할 꿈같은 동행의 시간을 기대하며 하나님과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성도 여러분들과 저희와 함께 이번 전도축제 주제가 찬양과 구호 제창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전도축제 주제가는 예수 이름이 온 땅에입니다. 전도축제의 마음을 모아서 집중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예수 이름이 온
온 땅에 퍼져가네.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아멘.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집중된 마음을 구호 제창을 통하여서 다짐하며 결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에는 마지막 구호가 바뀌었어요. 전에는 많은 사람 천국 간다였는데 이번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어, 오산 시민 천국 간다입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잘 따라해 주세요. 자, 그럼 구호 준비!
할렐루야!
난 사람 입을 열면
난 사람 입을 열면 많은 사람 행복해지고,
많은 사람 행복해지고, 난 사람 입을 열면
난 사람 입을 열면 오산 시민 천국 간다!
오산 시민 천국 간다.
천국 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호와 이레, 주님께서 우리 십이 차 뉴 패밀리 전도 축제 위해서 다 길을 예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출정식 마지막 순서입니다. 짧은 스킷 드라마를 준비하였습니다. 잃어버린 딸을 찾는 어머니의 마음을 담은 스킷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를 보시면서 오산을 사랑하는 많은 영혼들이 이곳에 전도하는 마음이 불릴 듯 일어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경찰서죠? 제가 아이를 잃어버리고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아직 소식이 없나요? 아직 없다고요? 비슷한 사람 본 사람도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아이를 잃어버렸거든요. 이거 보시고 연락 좀 주세요. 이 번호로 연락 주세요. 제가 아이를 잃어버렸는데 잠시만요. 이거 한 장만 보시고 제 아이를 좀 찾아주세요. 어, 잠시만요. 아주머니, 제가 아이를 잃어버렸어요. 아이 잃어버린 심정 아시죠? 보시면 좀 찾아주세요. 우리 아이가 열세 살이에요. 여자아이고요. 이름은 예은이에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열세 살 된 딸아이를 잃어버렸어요. 제가 오랫동안 아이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은혜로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이 아이가 태어날 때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예수님의 은혜로 가진 아이기 때문에 예, 예은이에요. 정예은.
저는 이 아이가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러워서 매일매일 아이를 끌어안고 하나님께 감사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가 자라면서 이상하다는 걸 느꼈어요. 아이가 말을 잘 못하는 거예요. 아이가 점점 자라면서 고집도 세고 울기만 해요. 그래서 내가 꼭 필요해요. 그런데 이 아이는요, 매일같이 먹는 것만 좋아해서 그날도 초콜릿이랑 우유 사달라고 떼를 쓰기에 먹을 것을 사러 들어갔는데 그 사이에 아이가 사라진 거예요. 어쩌면 좋아요. 이 아이는 제가 꼭 필요해요. 이 아이가 못생겨도 저는 너무 이 아이 때문에 감사하고요. 이 아이가 고집을 부려도 저는 너무너무 이 아이가 좋아요. 이 아이는 나의 전부를 다 바쳐서라도 이 아이를 사랑해야 하거든요. 내가 지켜야 할 아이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주신 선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꼭 좀 부탁드려요. 여보세요? 아, 아이를 본 사람이 있다고요? 아, 예, 예. 아, 예. 아, 너무 감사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얼른 달려갈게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 제 전부를 다 드려서라도 보상해 드릴게요. 보신 분은 저에게 꼭 좀 연락 주세요. 이 번호로요. 이 번호로 꼭 좀 연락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